참매 예수님, 2021년 12월 20일 대림 제4주간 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신학생 때 본당 신부님은 교육을 해야 한다는 일념으로 이런저런 일들을 가르쳐 주시고 그 일들을 시키셨습니다. 방학이 되어 본당에 오면 신부님은 그날 그날의 일들을 지시해 주셨어요. 분리수거해, 각 교실에 있는 책상들 색깔별로 맞춰놔, 나무 전지해, 하수구 뚫어, 잔디 뽑아 등등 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줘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일하는 거는 군대에서도 많이 했는데 여기서 이런 거를 사는 이유는 무엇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조금 조금 불편해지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이유를 물어보기 두려워서 불편함은 간직한 채 열심히 일만 했습니다. 그렇게 방학이 지나가고 개학하기 얼마 전에 신부님께서는 신학생들을 불러서 밥을 먹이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신학생으로 살아가는 것은 신자들의 봉헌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그럼 그들이 성당 생활을 잘할 수 있게 허드렛 일부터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키워야 해. 그래서 너희들이 불편해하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일을 시켰어. 너희들이 그 마음을 깨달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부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작게 깨달은 것은 나의 마음이 커질수록 주님이 계실 공간이 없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내 마음에 나를 비울수록 주님께서 들어오실 수 있고 그 안을 주님으로 채울 때 주님께서는 저를 통해 당신의 일을 조금 조금씩 더 많이 하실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성모님께서는 갑작스러운 잉태 소식에 당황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곧 본인은 주님의 일을 위한 도구임을 깨닫고 온전히 자신을 주님을 위해 내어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삶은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주님께서 일을 할 수 있게 나를 내어드린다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당신의 더 큰 영광을 위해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도구로서 잠재력이 있음을 믿고 예, 믿겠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예, 나가겠습니다. 라고 응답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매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